그것도 그 사주에 그 말문세라는 게 있어요.
네.
우리가 먹을 복, 식복, 뭐 타고나듯이. 그래서 그 사주에 그 말문세 있는 분들 보면은 엄청 부럽거든.
어, 선생님은 매력이 엄- 이만큼 있으세요.
<laughs> 그런 거죠.
오늘 주제는 무속인은 자신의 일을 예측할 수 있냐 없냐 그거거든요.
네.
의사는 제발 못 고친다는 말이 있잖아요.
네. 주위에서 이런 말 많이 하죠. 자기 점도 못 치면서 자기 앞날도 못 내다보면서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
예.
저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어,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단 말 들어보셨죠?
네.
그건 아니라고 봐요. 중도 제 머리 깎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저희 같은 우리 무속인들 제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
음,
어. 하물며 남의, 남의 사주, 남의 점도 점사를 봐주는데 정작 내 거를 모르면 안 되죠. 다른 분들 점사는 디테일하게 기가 막히게 앞일 그런 걸 다 봐주면서 실상 내 점은 내가 못 치고 하면 안 되겠죠. 어.
듣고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잘 되신 게 그 이유 때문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.
그렇지, 그렇지. 어. 어찌됐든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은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또 한 분 한 분 올 한 해도 계획, 어, 세우신 분들 또 다 올 한 해에 계획 다 이루어지시기를 약명사 작두장군이 기도 많이 드리겠습니다.